에너지 관리가 힘든 사람들은 일상생활의 모든 인간관계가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아는 것이 미래다, 현규준입니다. 신경끄기의 기술이라는 책으로 유명한 베스트셀러 작가 마크 맨슨은 자살률 세계 1위인 나라 대한민국의 그 원인을 찾기 위해 왔다고 했습니다. 마크 맨슨과 대담했던 심리학자는 원인을 이렇게 밝혔는데요. 100점이 아니면 다 실패로 여기는 우리 사회의 평가 만능주의를 문제로 꼽았습니다. 내가 더 노력했어야 하는데 하며 모든 것을 개인의 문제로 돌린다는 것이죠. 세계보건기구 WHO는 2019년 번아웃을 제대로 관리되지 않은 만성 직장 스트레스로 규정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초경쟁 사회가 번아웃을 부르면서 경쟁을 뚫고 취업에 성공한 직장인들이 얼마 되지 않아 회사를 관두는 사례도 점점 늘고 있는데요. 직장 생활을 계속하더라도 과도한 업무를 수년째 지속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서서히 의욕을 잃고 만성 피로에 시달리게 되며 건망증이 증가하고 불면증, 짜증 및 각종 신체 증상 등이 생겨나는 직장인들도 있습니다. 내가 가진 에너지를 전부 소진해버리는 번아웃에 직면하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지금 저의 이야기를 듣고 긴가민가 하신다면 상태 판단에 도움될 도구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몇 해 전 MBC 다큐 스페셜에서 다뤘던 번아웃 증후군 체크리스트입니다. 스텝 1. 아침에 눈을 뜰 때 첫 느낌. 내가 근사하다는 마음이 드나요? 두 번째, 기억력이 옛날 같지 않고 깜빡깜빡 하시나요? 세 번째, 전에는 그냥 넘길 수 있는 일이었는데 요즘 더 짜증이 많이 나고 화가 잘 참아지지 않나요? 네 번째, 어디론가 훌쩍 떠나가고 싶으신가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이전에는 즐거웠던 일들이 무미건조하고 삶의 행복이 잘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위 문항 중 3개 이상 그렇다는 답이 나오면 번아웃 증후군을 의심해 봐야 됩니다. 중앙일보에 따르면 초등학생들 사이의 인기 직업인 유튜버도 번아웃에서 자유로울 순 없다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인기 유튜버들이 줄줄이 활동 중단을 하는 것이죠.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번아웃, 즉 정신적인 탈진으로 활동 중단을 하게 되는 이유가 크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 유태우 가정의학과 교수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번아웃 증후군은 자신을 남에게 인정받으려고 지나치게 노력하거나 자신의 요구를 부정하고 무시하는 사람들에게 잘 발생한다고 말이죠. 번아웃 증후군의 회복은 병이 발생하는 데 걸린 시간만큼이나 오래 걸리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번아웃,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도움될 내용 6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을 확보하세요. 효과 빠른 번아웃 처방전에 의하면 물리적으로 바쁜 상황은 기한에 따라 완료를 해야 되지만 정신적으로 바쁜 경우는 바쁨을 환기시킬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커피를 내려 마시거나 차를 우려 먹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하버드 의대 데이비드 바고 박사에 따르면 우리의 뇌가 온전히 쉬는 일은 없다라고 했으며 오히려 한 가지 가벼운 작업에 집중하면 뇌는 휴식으로 이어진다고 했습니다. 명상이나 마음 챙김 등이 가벼운 집중을 하는 행위가 될 수 있겠죠. 여유 시간에 차나 커피를 내려 먹는 행위는 뇌가 쉬는 상태가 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동안 다른 일을 일절하지 않고 가만히 기다리는 게 핵심이라고 말이죠. 가만히 있는 게 힘들다면 모래시계 또는 타이머를 활용해서 시계를 바라보는 것에 집중하며 기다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두 번째, 감정의 목표를 낮추세요. 과도한 기대와 끊임없는 성취 압박은 개인의 정신건강을 해치고 지속 가능하지 않은 생활 방식으로 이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에 따르면 현실적이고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장기적인 만족감과 성공을 위한 핵심 요소라고 강조합니다. 감정의 목표를 낮춤으로써 우리는 일상의 작은 성취들을 더욱 가치 있게 여기게 되고, 이는 자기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과 자아 존중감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매일 자신이 한 일 중에서 사소하지만 긍정적인 부분을 찾아 그것에 대해 스스로 칭찬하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작은 성취를 이룬 자신을 인정하고 칭찬해보세요. 이는 자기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강화시키고 삶을 이롭게 바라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글을 쓰세요. 개그맨 양세형 씨가 방송을 10개 했던 때가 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물 들어올 때 노저으라고 했는데 신나게 노를 젓다 보니 그 노가 부러졌다고 말했습니다. 이후 체력이나 정신력은 점점 떨어지는데 그러다 보니 과부하가 와서 번아웃 시기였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자신의 감정을 손으로 쓰거나 스마트폰에 적어뒀다고 합니다. 머릿속에 맴도는 감정을 바깥으로 끄집어낸 다음에 보면 그 상황을 인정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글로 표현하면 내가 이런 기분이었구나 라고 정리가 된다고 했습니다. 네 번째, 선택적으로만 좋은 사람 되기입니다. 배려심은 원활한 사회생활에 필요한 덕목입니다. 하지만 과도한 배려로 원치 않는 상황에 끌려다니느라 에너지를 다 써버리는 것이 문제가 됩니다. 미국 심리학회지의 논문에 따르면 거절하는 사람은 거절로 인해 생기는 부정적인 영향을 과대평가한다고 합니다. 연구진은 성인 2132명을 대상으로 총 7개의 실험을 진행했는데요. 각 실험 결과는 모두 똑같았다고 합니다. 결과는 부탁을 거절하는 사람은 그로 인해 자신에게 매우 안 좋은 결과가 생길 거라고 실제보다 부풀려 생각한다는 것이죠. 연구 결과를 볼 때 남의 부탁을 들어주는 데 쓰는 에너지는 조금 줄이고 선택적으로 좋은 사람이 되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특히 배려로 인해 에너지 관리가 힘든 사람들은 일상생활의 모든 인간관계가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사례는 프랑스 연구팀이 성격과 개인차라는 국제학술지에 기고한 논문에 따르면 거부 민감성이 높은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번아웃을 겪을 가능성이 큰 것으로 나타났다고 했습니다. 연구팀은 프랑스 교사 627명을 2년 동안 추적 관찰했는데 대인관계에서 거부 민감성이 높은 교사들은 다른 교사들보다 번아웃을 경험할 확률이 무려 119%나 높았다고 합니다. 따라서 내가 원할 때, 내 상황이 허락할 때만 선택적으로 좋은 사람이 되자는 원칙을 우리는 세워야 됩니다. 내 삶의 가장 우선순위는 그 누구도 아닌 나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해야 하죠. 다섯 번째, 동호회 활동에 참여하세요. 사내 독서 모임을 운영하는 국내 대기업의 사례입니다. 여기에 참여하는 직원들은 책을 읽고 서로 이야기를 나누면서 갖게 되는 생각, 통찰력 덕분에 모임이 끝나고 나면 뿌듯한 기분이 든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이 읽은 책을 소개하고 일상생활에 적용해본 소감 등을 돌아가면서 얘기하는 형식이며 전체 인원은 40명이지만 매번 10명 이상 모인다고 밝혔죠. 이 모임을 끄는 관리자는 이런 메시지를 남겼는데요. 업무에 소진되는 감정을 느끼는 이유는 똑같은 일을 반복하며 부정적인 자극이 누적됐기 때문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독서는 긍정적인 자극을 통해 새로운 무언가에 몰입할 수 있는 통로를 열어준다라고도 말했죠. 또 번아웃으로부터 벗어나는 촉진제 역할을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7시간 이상 수면 취하기. 언론사 허핑턴 포스트의 창립자인 아리아나 허핑턴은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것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충분히 쉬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2016년 그는 잠의 가치를 재발견하기 위한 캠페인을 시작했는데요. 허핑턴은 잠은 신체적 건강과 정신적 건강, 감정, 영혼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일이라고 지적하며 잠에 따라 번아웃 증세가 나타난다고 경고했습니다. 잠이야말로 이를 극복할 수 있는 처방전이라고 제시하기도 했죠. 그녀가 제안하길 최소 7시간 이상 잠을 자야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잠의 부족은 개인의 건강뿐 아니라 생산성을 하락시켜 경제적 손실 또한 초래한다고 했습니다. 미국에서 피로와 졸음운전으로 연간 10만 건 이상의 사고가 발생해 1,500명이 사망하고 4만 명 이상이 피해를 입으며 생산성 하락도 연간 7조 2,248억 원이라고 추산된다고 했죠. 만약 여러분이 잠이 오지 않는다면 일본의 도호대학 의학부에서 제안하는 방법을 해보셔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방법은 숨을 쉴 때 20초 정도 심호흡을 하는 것인데요. 뇌에 쉬어도 된다라고 신호를 보내주는 것과 같다고 합니다. 우리는 흔히 잠자리에 들며 스마트폰과 함께 1시간, 2시간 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을 수면에게 양보한다면 하루 7시간 수면은 충분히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을 확보하세요. 하버드 의대 데이비드 바고 박사에 따르면 한 가지 가벼운 작업에 집중하는 것이 뇌를 휴식 상태로 이끌 수 있습니다. 커피나 차를 내리는 동안 다른 일을 하지 않고 기다리는 것만으로도 뇌가 휴식을 취하며 이는 명상이나 마음챙김과 같은 유사한 효과를 낼 수 있다고 말이죠. 두 번째, 감정의 목표를 낮추세요. 과도한 기대와 성취 압박은 정신건강에 해롭습니다. 현실적이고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설정함으로써 일상의 작은 성취를 가치 있게 여기고 이는 자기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과 자아존중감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글을 쓰세요. 개그맨 양세형님은 자신의 감정을 글로 표현함으로써 내면의 감정을 인정하고 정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글을 통해 좋은 감정을 곱씹어보면 그 감정이 더욱 커지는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네 번째입니다. 선택적으로만 좋은 사람이 되세요. 미국의 심리학회지의 논문은 거절하는 것에 대한 부정적 영향을 우리가 과대평가한다고 언급합니다. 에너지 관리와 자기 자신을 우선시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는 번아웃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말이죠. 다섯 번째, 취미 활동에 참여하세요. 새로운 활동에 참여하는 것은 업무로 인한 정신적 소진을 줄이고 긍정적 자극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사내 독서 모임 사례와 같이 이러한 활동은 번아웃에서 벗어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죠. 마지막입니다. 7시간 이상 수면 취하기. 충분한 수면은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아리아나 허핑턴은 잠이 번아웃 극복의 중요한 요소임을 강조하며 일본의 도호대학 의학부에서는 심호흡을 통해 수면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우리들이 에너지를 번아웃시키며 살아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이러니하게도 행복하기 위함입니다. 행복의 기원의 저자 서은국 연세대 심리학과 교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의 가장 행복한 모습은 좋아하는 사람과 음식을 먹는 장면이라고 소개합니다. 인간의 원시적인 뇌가 가장 흥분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음식과 사람이기 때문이라고 말이죠. 오늘 영상으로 나의 힘듦과 피곤을 막연하게 두지 마시고 자신을 회복하는데 작은 팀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아는 것이 미래다 현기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